행운을 빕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광물 대출은 대군주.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그를 사냥하는 날이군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가 돌아왔다.
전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나는 군단이다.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우리에게 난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여기까지 왔군.
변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대담하게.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대담하게. 답이 필요해. 뭐지? 어서 말해. 말해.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어서 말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요.
칼디르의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여기까지 왔군.
에너지 up하고 power up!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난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대담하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그럼 다시 전장으로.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대담하게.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제 됐군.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잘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여기까지 왔군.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군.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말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up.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둬서는 안 된다. 뭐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여왕이 듣고 있노라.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대담하게. 말해봐라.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진화 완료.
준비는 됐겠지? 말해봐라. 나는 군단이다. 답이 편히 곧 자원이 돼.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진화 완료. 에너지 up하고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찾아나가. 말해봐라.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차원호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나는 군단이다.
변이 완료.
여왕이 듣고 있노라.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여기까지 왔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리핀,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아, 목표가 버텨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에너지 up하고 power up!
말해봐라. 나는 군단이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계속 찾아나가겠어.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말해봐라. 여기까지 왔군. 말해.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
피해가 심해. 분노를 다시 키워야겠어.
진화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차원 이동 신호의 흔적이 감지됩니다. 왕복선 일부가 탈출한 게 분명합니다.
우리 대담하게 여기까지 왔군.
변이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뭐지? 빨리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리의 나는 내 부하들이 찢기고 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제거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활성화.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못해. 어서 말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대담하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답이 필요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에게 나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모르면 맞아야죠.
적의 생체물질은 우리의 자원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방어 가동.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제재!